네, 오늘 제목은 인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예요. 인은 하늘이 주신 사랑을 의미해요. 하늘의 본래성을 우리 인간 본래성으로 주신 거, 그게 인이라는 거죠. 세속적인 사랑이 아니라 신적인 사랑, 부모의 사랑, 인간 존재에 대한 근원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건데요. 사람이 하늘로부터 받은 인간 본래성을 한 글자로 표현하면 바로 그게 인이에요. 번지가 인에 대해, 번지는 공자님의 제자 이름이에요. 번지점프 아니고. 번지가 인에 대해서 물었는데 공자님이 아주 간단하게 답변해요. 사람을 사랑한 거지. 다음은 지혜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지혜, 지식이 많은 것이 아니고 옳고 그름을 가릴 수 있는 것, 그게 지혜입니다. 사람을 그릇에 비유하자면요. 국그릇, 밥그릇, 간장 종지같이 여러 종류와 유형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긴 모습과 그 그릇의 그 넓이와 깊이가 다 다르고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비유를 한번 해봤어요. 만일 간장 종지 같은 사람이 있다고 해봐요. 그 사람은 국그릇으로 쓰일 수 없죠. 그렇게 생기지 않았으니까요. 또한 너는 왜 국그릇이 못됐냐 이렇게 <laughs> 묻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밥 먹을 때 국그릇만 사용하는 건 아니죠. 여러 가지 그릇이 다 필요하잖아요. 사람의 그릇에 맞게 생긴 대로 잘 가려서 쓰는 것이 지인입니다. 지인. 그 어느 누구도 소중하지 않은 그릇이 없기 때문에요. 원문 보겠습니다. 번지문인한데 자활 애인이라, 문지한데 자활 지인이라. 그 번지가 물었어요. 인이 무엇입니까? 그 공자님이 답변하시기를 사람을 사랑한 거지. 그럼 또 지, 문지, 지혜는 뭡니까? 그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그건 사람을 아는 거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